이거 뭔데 이거?
캠핑 왔잖아 유리. 아이고 우리 딱지도 캠핑하고 싶어요.
캠핑장에 고양이도 있네.
길냥이 길냥이.
<laughs> 밑에는 뭘 깔아둔 거야?
땅바닥에 자면 등 베긴다. 자, 어디 캠핑의 꽃 캠핑 음식 먹기 한번 해볼까?
맞아요. 오늘 광고입니다.
아우 예.
캠핑장에 자꾸 고양이가 난입하네요.
여기 캠핑장 좋네. 나는 이런 고양이가 거침없이 와주는 캠핑장이 좋더라. 그렇게 오늘 먹을 음식은 송쭈집이라고 들어봤나 유리? 이게 인천 송도에 송쭈집이라고 유명한 집이 있는데 밀키트가 있다 카더라고. 그래가지고 들고 왔지.
십오 년간 오직 쭈꾸미만을 연구해온 노하우의 국내산 한돈 일 등급과 해썹 인증 공정으로 완성한 프리미엄 쭈꾸미 삼겹살 밀키트입니다.
와!
이렇게 읽는 거 맞니? <laughs>
몇 번 엔진 내는 거야? 그렇게 정성껏 만든 쭈꾸미 삼겹살이라고 생각해 주시면 될 것 같아요. 그럼 이제
만들어 할까요?
잘하네. 일단 구성품으로 보여드리자면, 이야, 쭈꾸미하고 고기가 따로 들어가 있네?
어... 진짜.
어, 그리고 요 고기가 비계를 최소한 지방삭제 한돈 일 등급 이상 삼겹살을 쓴다 하더라고.
헉, 진짜?
그리고 이렇게 두 개 따로 준 이유가 삼겹살 굽고 쭈꾸미 같이 이렇게 볶으라고. 아, 어떻게 보면 최상의 맛을 즐기란 거 알겠나 이거?
오, 맛있겠다.
일단 만들어 볼까?
어,
요게 한 팩당 이 인분 구성인데 다양한 채소 준비해서 함께 볶으면 또 다채로운 맛을 느낄 수 있긴 하지만 저는 육식이다 보니까 그냥 이거 두 팩으로 만들어 버리겠습니다.
flex하네.
예! 일단 팬에 불 딱 올려주고 삼겹살부터. 아니 이거 두 팩 고기 넣으면은요 넘치겠는데? 중간에다가 쭈꾸미. 와,
아, 진짜 맛있겠다.
아니 더럽게 맛있게 생겼네?
장난 아닌데요?
이거 그냥 여기 이렇게 딱 해가지고 한번 자를까? 두 번, 오케이. 한 번, 두 번, 한 번, 한 번, 두 번. 와, 우리 우리 거실 아작났다.
다 튄다.
큰일 났다, 큰일 났다. 와, 더럽게 맛있어 보이네. 여기다가 비주얼 up. 그렇지. 미쳤다 진짜. 먹어볼까 먹어볼까 뭐 먹어볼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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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먹어볼까. 오, 유, 유. 이게 또 쭈삼이잖아. 때리. 아, 음.
음,
아 진짜 맛있다.
음.
아 진짜 이 미쳤네. 이게 더럽게 맛있네 이거. 와, 나 진짜 거짓말 안 하고 아까 전에 이거 팩에 빼가지고 딱 볶을 때 방금 잡아가지고 양념 섞은 줄 알았다니까? 아 진짜.
뭐야, 그 정도로 바로바로 생산해가지고 신선하대 이게.
음. 아, 음. 이거 그냥 한 입. 여기에 힘봐. 음.
쌈도 싸서 먹어봐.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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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방금 텐트 무너질 뻔했다. 오랜만에 이거 한잔해. 딱 먹고 쭈삼 한 면. 와, 이게 쭈꾸미도 신선하고 고기도 신선한 게 있긴 하지만 양념 소스가 미쳤어.
맛있다.
음, 아 진짜. 음,
캠핑 가서도 진짜 좋을 것 같아요.
음. 하긴 이게 다 준비가 돼 있으니까 캠핑 가가지고 그냥 뜯고 굽고 바로 먹기만 하면 되거든.
맞지? 되게 간편해요.
음. 아 근데 이거 큰일 났다.
벌써 다 먹었네?
이거 벌써 다 먹는 게 문제가 아니야. 이게 사실 소스가 있거든. 찍어 먹는 소스.
왜 이제 알려줬는데? 아 진짜.
완전 맵게 먹는 소스하고 안 맵게 먹는 소스 두 종류야. 요게 이제 안 맵 소스.
왜 맛이 너무. <laughs>
응? 약간 타르타르 소스 같은 느낌? 새콤한 맛 살짝 나는 마요네즈. 요건 이제 완맵 소스. 왠지 딱 비주얼부터가 미친 듯이 맵게 생겼는데? 이건 안 된다.
왜 저것도 했는데 이것도 해라. 매워?
그 불닭볶음 소스 좀 생각나네.
오.
쭈꾸미를 막 더 맵게 이래 막.
지옥에서 온 쭈꾸미인가요 혹시?
음! 아 소스가 맛있어.
음, 불닭소스.
음, 음, 음.
딱 그 맛이에요.
이게 솔직히 그냥 먹기에는 막 그렇게 맵지 않거든요. 그냥 약간 기분 좋게 먹을 수 있는?
음.
음, 근데 안 맵 소스도 매력이 있다. 아 잠깐만, 입이 매워. 한 잔해.
짠! 완맵 소스가 진짜 맵네.
음, 근데 매우니까 자꾸 들어가.
음.
음. 여기에 또 사이드로 치즈 있거든요.
왜 이제 말해주세요? <laughs>
또 말해야 될 게 있는데 떡사리도 팔어.
왜 이제 말해주세요?
또 말해줄 게 있는데
또 있어? 선물 보따리야 뭐야 이거?
<laughs> 냉면 세트도 팔어.
어 맛있겠다 이거.
지금 요거 다 먹고 두 번째 팩 할 때는 냉면 세팅하고 떡도 해서 치즈까지 딱 해가지고 그렇게 해서 한번 먹자.
한 번 더 먹을 수 있을 것 같아.
아 나도 마지막 삼겹살 내 먹어도 되나?
음.
와. 오, 이거 하나 더 있다. 두 번째 밥 먹을 때는 볶음밥도 가자.
음. 이번에는 떡사리로. 고기 기름에 떡사리 구워야 되는 거 알지? 아우.
진짜 맛있겠다.
아우. 자, 이번에는 여기에다가 오케이.
파 뿌리고 치즈 뿌리고. 이야.
와, 미쳤다 진짜. 냉면도 야무지겠습니다. 우와. 쭈꾸미만 먹으면 좀 아쉽다. 삼겹살도 같이 얹어가지고 양념 한번 싹 버무려가지고. 와. 음, 미쳤다 여기. 아, 못 참겠다. 이거 한 잔에 한 잔에. 와, 유리 치즈 들어가니까 미쳤다. 진짜 맛있다.
나도 먹을래.
먹어봐, 먹어봐.
짠.
짠. 음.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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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냉면도 내 야무지게 했어요. 요요요요요요요. 음.
음, 냉면 잘 삶았는데?
냉면 삶는 거 별거 없어. 그냥 흐르는 물에 한번 면을 풀어줘. 그리고 나서 끓는 물에 딱 넣어가지고 적당히 끓는다 싶으면 건져내가지고 한번 찬물에 헹구면 그 끝이야. 오, 오, 유리 떡 먹었나? 떡 먹었나? 음. 아, 떡도 완전 잘 익었네.
너무 맛있어.
음. 음. 아, 예. 쌈 싸먹는 생각을 잊게 만들어.
진짜.
음. 근데 이번 판때기 인율이 먹다가 좀 난가야 된디?
음.
볶음밥 해야 되거든. 음. 이게 평점이 사 점 팔육 점에 리뷰 사만 개나 있다 하더라고.
야, 진짜?
어.
있을만해. 맛있어.
음, 음, 음.
진짜 맛있어요.
리뷰 개수가 그렇게 많은데 이 정도 높은 평점이 이거 쉽지 않거든.
진짜.
음.
어, 이거에 같이 싸먹어도 맛있겠다.
와. 오! 이 얹고 고기까지 딱 얹어가지고. 음! 와.
양념이 그냥 맛있으니까 다른 양념을 안 찍어 먹게 돼요.
음? 디핑 잊고 지냈다. 그냥 뭐 좋아. 근데 디핑도 매력 있어.
진짜.
난 개인적으로 매운 디핑.
음, 나는 디핑은 안주로 먹을 때는 괜찮은 것 같아.
음, 밥이랑 먹을 때도 소스 찍고 한 입 하고 밥 딱 먹어주면은 아, 밥도둑이 따로 없는데. 음, 와, 삼겹살 기름에 구웠잖아.
음, 떡 왜 이렇게 맛있지?
삼겹살하고 쭈꾸미를 따로 주니까 다른 재료 넣기가 좀 더 수월해. 그래서 너무 좋아. 음, 어우, 냉면 국물 한 입 하게.
음,
음, 와.
그거 안 했다. 뭐를 위하여 해야 되는데 우리.
화목한 가정을 위하여,
송쭈집을 <laughs> 위하여 해야지.
송주집을 위하여. 아 근데 밥 볶을 때 밥 얼만큼 볶지? 응?
한 공기? 아 근데 아까 그 치즈 있잖아.
응.
다 볶고 나서 뿌려도 맛있겠다.
치즈가 더 있긴 해. 이거 취향에 따라 넣어서 먹으면 될 것 같다. 내가 치즈 쭈꾸미 즐길 거다 하면은 쭈꾸미 할 때 치즈 넣고, 볶음밥 할 때 즐길 거다 그럼 볶음밥 할 때 넣고. 음, 음.
어디든 넣어도 맛있어요.
그냥 여러 개 사서 넣어.
안 넣어, 다 넣어.
음, 음, 음.
<laughs>
치즈는 유제품이라서 살 안 찌는 거 알지? 이제 떡만 다 먹고 이 나머지 난가래. 소스도 그득 찍어주고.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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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이번에 매운 소스. 음. 아, 디핑 소스 한 팩에 가득 들어있는 게 너무 좋다.
진짜.
사실 디핑 소스 해놓고 디핑 소스 하나 주문하면 쥐꼬리만 해가지고 양이 얼마 안 될 수도 있거든.
넉넉한 게 좋아요.
음, 어 근데 입 매워.
진짜 딱 풀코스네, 냉면까지.
와 진짜. 음. 볶음밥 할 때는 잘게 썰어가지고 하자. 이게 쭈꾸미하고 삼겹살이 따로 포장돼 있었잖아. 삼겹살 백오십 그램에 쭈꾸미 사백 그램. 보통 막 한 팩에다가 그냥 쭈꾸미하고 삼겹살 다 넣어버리면은 사실 삼겹살 얼마나 들어갔는지 쭈꾸미 얼마나 들어갔는지 정확하게 알기가 좀 힘들잖아.
응. 맞지, 맞지.
그래가지고 뭔가 좀 더 신뢰가는 느낌? 아 근데 밥 얼만큼 볶지?
한 공기 정도?
한 공기?
부족하니, 혹시?
아이, 양념 소스가 많을까봐 내가 걱정돼서 그러지. 유리가 밥 좀 도와줄래?
어, 아, 뜨거워, 뜨거워, 뜨거워. 혹시 부족하니?
딱 좋을 것 같은데? 그리고 볶음밥 하면 또 김가루 같은 거 빠질 수가 없잖아.
맞지?
아니 김가루도 있어. 미쳤다 진짜. 이렇게 이렇게 싹싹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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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볶음밥 할 때 이렇게 싹싹 펼쳐가지고, 어우, 여기 위에다가 그렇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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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지. 와, 됐다.
뭐라고?
한 숟가락 뜬다, 한 숟가락 뜬다. 와, 내 이렇게 딱 뜨기만 했는데도 느껴져. 바닥에
<laughs>
이게 맛있는 거야. 시켜 드세요. 아,
어때요?
너무 맛있어. 아니 진짜 미쳤어. 뜨거우니까 이거 풀떼기랑 같이 먹어라. 그냥 먹으면 입천장 된다.
음.
음, 눌러붙은 거 너무 맛있어.
맛있다, 이게.
음, 더 맵게 먹을 거면 이 소스 넣어도 되겠다. 맞죠?
음.
이거 첨가해서 볶아도 괜찮을 것 같아요.
근데 진짜 맛있네. 이게 좋은 재료가 한몫해 진짜.
짠!
와, 이게 풀코스야. 아, 근데 오늘 사실 쭈꾸미랑 같이 먹으려고 콩나물도 삶았는데
필요가 없는 것 같아요. 다른 거.
이거 먹고 나면 꿀잠 각인데? 진짜 풀코스로 야무지게 즐겼다. 나 이렇게 먹고 나서 거실에서 캠핑할 듯. 유리 오늘 저 큰 방에서 편하게 자라.
왜 부대 껴서 둘이서 하자.
아, 이게 집에서 캠핑하는 게 은근히 좀 재밌어.
뭐야.
응?
여기서 잘 생각하니까 우리 차박할 때 생각나.
그때도 부대 껴서 자는 거 재밌었는데.
음.
음, 자방 한번 더 갈까?
예? <laughs> 근데 나 오빠랑 캠핑 가고 싶어.
응.
우리 캠핑 가본 적이 없다, 얘가.
아, 맞네. 왜냐면은 캠핑, 나는 좀 캠핑 가면 항상 그 뒷정리가 제일 문제거든. 텐트 같은 것도 집에서 폈으니까 그냥 접어서 넣으면 되는데 밖에서 피면은 막 세척해야 되고 흙 다 묻고, 텐트뿐만 아니야.
음.
지금 테이블, 의자 전부 다 해야 돼.
그러니까.
그건 뭐 아마
그래도 한 번쯤은 해보고 싶은.
음, 응? 오토 캠핑장 그런 데 있잖아.
근데 할까?
음, 음, 그런 데서 그냥 체험 정도 딱 하는 거지.
음. 음, 할만할 것 같은데.
아니면 뭐 지금 우리 집에 있는 이 캠핑 장비 있잖아, 이거.
<laughs>
이것만 들고 가서 뭐 한번 하면은
곰한테 잡아먹힌 거 알지?
곰 나올 정도로 위험할 것 같진 않은데 돌아가서 돌아올 수도 있어. 요즘에 갑자기 날씨가 많이 추워졌더라.
너무 추워, 요새.
음, 근데 또 한 번쯤은 재밌을 것 같기도 해. 음. 아, 근데 유리가 캠핑에 관심이 있을 줄이야.
추워지니까. 여름에는 솔직히 못할 것 같아.
벌레 때문에.
음.
봄하고 가을이 가장 캠핑하기 좋대.
맞아, 맞아.
너무 춥지도 너무 덥지도 않은 계절. 아, 근데 나는 거실에서 텐트 피고 이렇게 먹은 것만으로도 뭔가 캠핑한 기분이야. 와. 오늘 송쭈집 쭈꾸미 삼겹을 먹어봤는데 진짜 너무 맛있더라고요. 그리고 또 이번에 광고를 하면서 이벤트를 하고 있거든요. 한 팩으로 구매할 때 원래 이만 천 원인데 이벤트가 만 육천오백 원. 거기에다가 안맵 디핑 소스 플러스 미니 떡사리 증정까지. 근데 또 요거를 두 팩 구매할 때는 사만 이천 원인데 할인해가지고 삼만 이천팔백 원.
오빠 지금 뭐 하는데?
한 번에 머릿속에 못 넣어가지고 폰 좀 보고 있었는데 그래서 확대를. <laughs> 그리고 두 팩을 구매할 때는 안맵 디핑 두 개하고 떡사리, 거기에다가 아까 보셨던 냉면 세트까지 증정해준다고 합니다.
와우!
이벤트 기간은 십일월 십오일까지니까 그 사이에 많은 구매 부탁합니다. 오만 원 이상 무료 배송이니까 오만 원 메꿔서 사는 것도 나는 괜찮을지도.
아, 요리 이제 다 찍었나?
어.
아, 나 이제 어, 그냥 이 상태로 들어가서 좀 잘게. 내일 아침에 정리하자.
아이고, 나도 들어갈란다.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야야야야 비잡다 이거 야야야야.
영식아, 뱅신 품절남이야.
그래 임마, 바람이니?
<laughs>
옆에 하나 더 왔다.
남친 왔다.
잠깐만, 이건 너무 문란한데.